시작하는 곳은 일단 공장인데 총 내구도도 조금 이상하고 수리를 안 하고 왔고 지금 레이저랑 랜턴이랑 같이 켜지도록 고쳐졌고 지금 보니까 근데 총알도 안 가져왔고 일단 앞에 사람 있으니까 죽여. 발소리 들리니까 계속 보다가 죽이면서 마무리. 더 사람 있는지 확인하고 안 보이니까 진입. 진입하고 지금 총알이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일단 얘네 죽이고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새로운 적이 생겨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에임이 엄청 흔들렸어. 저도 총에 맞아서 헉헉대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Just let us pass and you will be spared.
타길라? 보스. 일단 도망쳐. 망치 휘두르는 공장 보스한테서 일단 도망을 치고 발소리가 어디서 오는 거지? 죽이고 총알이 많이 없어서 scav 총이라도 써야 되나 싶은데 너무 똥총이라 보류. 발소리가 들려서 천천히.
Вон он, блядь! Ебашь его!
날 어떻게 본 거지? 자꾸 벽 뒤로 봐. 타길라가 저기 있네.
Ты чё там, бля, вопишь, тупые? Чё, словил машину?
여기 막혀있지 참.
Осталось немного! Ну где ты, а, сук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망치 휘두른 소리 너무 무서워.
Keep it coming!
어우, 얜 또 뭐야.
Sure, he's hurt.
발소리가 치유 좀 하려고 그랬더니 총알이 없어. 무서워. 총 확인이 안 돼서 반발밖에 안 된 총이라 일단 천천히. 아까 멀어진 소리 들었으니까 일단 총알부터. 지금 복부가 블랙아웃 상태라 지금 물밥이 엄청 술술 몸에서 엄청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게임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저기 있네. 몇 대 쐈고? 죽은 게 아니라 누워있었던 거고. 어우. 얘가 그래도 머리나 좀 아프게 맞으면 얘가 좀 움츠러들고 치유, 얜 또 뭐야? 치유를 하기 위해서 후퇴하기 때문에 몇 대 쏴서 후퇴시키고 이제 다른 총 샷건이라도 7mm 나쁘지 않아. 심지어 라이트도 달려있고 연발되는 샷건이라 들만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총을 들고 있는 거 봤을 땐 이렇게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해주고, 걸어온 소리 들었으니까 빠지면서 하면 좋고, 도끼를 들고 쫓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숨바꼭질. 최대한 숨어봐. 살려줘. 쟨 또 뭐야? 한 대 맞췄는데 굉장히 아파. 굉장히 아픈 상태야. 이제 물밥이 없고 이거 진통 효과가 있었나? 확인해보고. 일단 가. 죽었네. 넌 뭐야? 전방에서 발소리가 들리는데 타길라. 근데 다른 애도 있고. 이게 왜 이렇게 돌아서 쏘냐면 이게 우각을 쓰기 위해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쏠 수 있게 자리를 만드는 거야. 보스 목소리가 들려서 다시 몸살이는 중. 발소리는 들리는데 저 있네. 빠르게 눈을 깔고 도망쳤다가 재장전하면서 도망쳤다가 얘가 어디로 나올까? 발소리 들으면서 각을 봐. 그 다음에 휴.
이거까진 챙겨가고 싶은데 아까 죽였던 애가 가방이 있으니까 가방만 챙겨서 이거까진 못 챙기겠다. 탈수에 에너지 없어서 피가 쭉쭉 빠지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챙겨서 나가려고. 오케이, 대충 챙겼으면 빨리 나가자. 이렇게 하면 탈출. 진짜 안 가져온 것도 많고 총알도 안 가져왔고 수술 키트, 골절 치료하는 부목 이런 것도 많이 안 가져왔었는데 억지로, 진짜 억지로 살아나간. 어우, 경험치 많이 주네.